쭈! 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요, 한번 치사토 성능 테스트 진행을 해볼 건데요. 진행하기 앞서서 먼저 결과를 좀 앞에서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치사토 성능 콜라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성능 나쁘진 않다. 하지만 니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성능이 나쁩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고요. 어, 방무댐 테스트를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한 요 정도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안 좋다고 말을 했는데 그러면은 치사토 거르나요? 라고 하신다면은 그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리코리스 리코일과의 콜라보는 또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복각 같은 거는 사실상 콜라보에 기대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뽑을 수 있다면은 재화를 투자해서 뽑는 게 맞고요. 그렇다고 돌파까지 해야 되냐로 따지면 이제 그거는 본인 자유. 근데 엔간해서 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나는 그래도 풀도론 기본으로 좀 깔고 가고 싶어 라고 하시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본인의 재화의 상태에 맞춰서 최대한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결국에 한마디 정리로 하면요, 한정 캐릭터니까 뽑아라 정도로 요약이 되겠네요. 뭐 성능 테스트는 뭐 짧게 했는데 뒤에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들을 한번 이번에 치사토 테스트 해볼 건데요. 일단 테스트하기에 앞서서 크라운, 리타, 치사토, 신대, 나가 이렇게 총 다섯 명 들어가고요. 스펙 고정을 켜놔가지고 음, 레벨이랑 모든 치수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큐브 다 빠져 있고요. 장비도 뭐 일반 장비로 교체가 돼 있고 다 같은 어, 다 같은 세팅으로 맞춰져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코는 따로 준비해 있지 않습니다. 그럼 한번 치사토의 기본 딜량 테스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laughs> 과연 치사토 어떨까? <laughs> 좀 설렌달까나? 오, 오, 그래도 나름 집탄율이 좋은데요? 어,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아, 근데 뭔가 이게 심플하면서 잘 만들었다. 그쵸? 이 킬. 근데 뭔가 치사토 살짝 그 뭔가 바보 캐릭터인가? 내가 이게 콜라보를 잘 몰라서 그렇기는 한데, 리코리스 리코일을 잘 모르긴 하는데 살짝 애가
신비하는 나도 아름다운
조금 해맑은 바보 캐릭터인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그러면서 일은 척척척 해내는? 뭐 왜 이렇게 한 번씩 바보미가 좀 나오지? 이킬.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핥아대나 되냐?
<laughs> 근데 딜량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딜량은 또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기도 하고.
이게 이 초당 일 퍼센트씩 떨어지니까 생각보다
응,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막 칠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질 일은 없네요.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이제 저 공증이었나? 그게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맞아. 공, 공격력이 빠지는데 칠십 퍼센트 이하까지 갈 일이 거의 없네. 지금이 팔십오 퍼센트. 여기서 더 떨어지고 그래봐야 팔십 퍼센트야. 어, 버스트 다 하는 데까지 시간 오래 걸린다고 쳐도 팔십 퍼센트고, 이러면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무난무난한데? 뭐 신대가 썼을 때는 안 차는 거가 맞지. 그쵸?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맞네 맞네. 신대가 버스트 썼을 때는 아니고 자신이 버스트 썼을 때만 어, 피아나가 꽉 차는구나. 아닌데? 또 내가 뭐랑 헷갈리는 것 같은데? 그거는 애초에 버스트잖아. 어, 이거는 버스트고, 나 이거, 이거 생각했구나. 이거까지는 모르겠네. 어, 버, 버스트 방무되면 저거가 맞구나. 저, 저, 저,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무튼 일단 어, 솔레 정보도 나왔어요? 오, 다음 솔레가 사십사 지보스라고? 진짜로?
고아노니 제가 앞장 크라운 왕국의 비달 모두 공격하세요.
잠깐만. 됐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니 방금 잡았는데 개어려운데? 어, 어디 나왔어요? 어? 진... 아, 인게임에 떴어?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 진짜 큰일이네. 아이씨, 이번 보스, 아, 그, 그러니까 방무댐으로 이번에 애들 뽑았나 보다. 방무댐 의미가 있나? 아까 때려보니까 방무댐 의미 없는 것 같긴 하던데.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니, 힐솔레는 무조건 맞고. 아, 머리가 띠가네. 다음 솔레 너무 빡센데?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
해? 오, 노, 파케! 아니, 치사토 딜이 얼만큼 나왔는지. 어? 아니, 이거는 못 쓰란 거야, 말란 거야.
아, 이러면서 당당히 콜라보로 나왔다고? 이거는 어떻게 써? 아니 이거는 진짜, 아니 오억은 여러분, 아니 육억, 겨우 육억 정도 나오는 거잖아. 아니, 조금 반올림해서 육억이라고 쳐주자고. 육억이면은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돼요. 요즘에 육억짜리 딜러 누가 쓰냐고. 여기 성능 테스트에서 육억짜리 나오면은 거의 안 쓰는데. 아 근데 방무가 들어가면 또 모르기는 할 것 같기는 한데, 여기는 방무가 빠진 상태잖아. 방무가 빠진 상태로만 생각을 하면은, 아 근데 방무가 있다고 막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세질까? 아니 방무가 있다고 그렇, 그 정도로 세진다고? 모르겠어. 아니면 진짜 뭐 특수한 경우에만 쓰는 캐릭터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뭐 성능 테스트니까 뭐 조금만 더 둘러보도록 합시다. 어, 상당히 실망이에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요 마스트 앵커 넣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이번에도 우코는 꺼져 있습니다. 어, Let's go! 근데 아 모르겠어. 방무? 이번 솔레에서 방무가 그만큼 효과적일까? 아, 왜냐면 내가 아까 라플라스를 써봤을 때 기준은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어, 내가 제대로 못 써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약 보스를 사십사 지 보스를 한 시간 정도 싸워본 결과로 하드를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방무, 아니 뭐 도움이 되는 거는 있기는 해. 어, 한번, 한번 그때 가서 봐봐야 될 것 같기는 하다. 아, 어질어질하네. 어질어질해. 그리고 마행이면은 딜이 좀 어떨까? 여긴 그게 궁금해서 보는 거라서. 그래도 계속 치사토가 마스트 받는데 조금이라도 오르겠지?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나름 신데렐라 거 딜 뺏어 가지고 올리려고 이덱 해보는 건데, 그것 그냥 신데렐라랑 내가 이렇게까지 신데 딜 떨굴 테니까 좀 딜 올려놔 이런 느낌이니까 올려줘야지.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보여주자 치사토야. 너의 존재 의미를 알려주자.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모두 달려들거라!
너 할 수 있어.
쇼타임!
할 수 있나? 있을걸? 할 수 있을걸?
모조리 내 로망을
근데 딜이 지금 너무 처참하기는 하다. 아니 일, 일, 삼 분짜리인데 이 분 동안에 십억이면은 거의 분당 오억 정도 뽑았다고 보면 되잖아요.
잠시 거리 좀
분당 오억이면은 토탈 십오억.
비장의 시그니처
아까보다도 훨씬 낮은 점수인 것 같기는 한데.
준비하는 나도 아름다워.
아니 신데렐라 딜 뽑아서 줬더니만 얘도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더 최악인데? 아니 원래 한 오억? 아 이게 그냥 일반 통상 캐릭터가 한 육억 정도 나오면 어 나쁘지 않은데? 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통상 캐릭터가 아닌 콜라보 캐릭터가 육억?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러니까 많은 재화를 투자해서 뽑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로 따지면 그거는 좀 애매해지거든.
비장의 시그니처 메뉴 드셔보시죠.
가장 아름다운 시간.
일단 한번 데미지를 봐봅시다. 그래도 거진 한 십육억 정도는 뽑았네.
<laughs> 아름다운 이야기였어.
오, 에, 에, 왜 네가 떨어지냐 데스.
만족스러워.
왜 너도 떨어지냐 데스. 그냥 크라운이랑만 쓰-, 쓴다면은 그나마 크라운이랑만 써야 되는데. 아니 치사토는 얘는 어떡하냐? 아니 얘 어떡하냐? 잠깐만. 그러면은 또 하나 테스트를 해봅시다. 또 이거까지 해줬는데 딜이 육억은 넘겨보자. 그래도 육억은 넘길 수 있게 도와줘 봅시다. 하나만 더 테스트 해보자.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한번 리타 빼고 그나마 고점이 나왔었던 그 크라운 나가덱으로 해볼 건데요. 거기다가 세이렌을 넣어봤습니다. 세이렌을 첨가한 치사토 덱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난 그런 생각을 해. 진짜 이 정도면은 테스트의 가치가 있나? 아니 그래도 한 육억 정도는 넘겨보자.
내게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래도 콜라보 캐릭터인데 육억도 못 넣는 머저리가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진짜 뭐 다음 솔레에서 빛을 발할 수도 있는 캐릭터고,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솔로 레이드에서 또 어떻게
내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방무가 또 개시게 나와가지고 그럴지 혹시 몰라. 그럼 그럼 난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은걸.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내, 내가 내가 주어를 주고 얘를 뽑았다고 말도 안 돼. 근데 진짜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저거야. 골티는 절대 안 돼요. 그냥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러니까 뭐 솔레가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겠지만 골티를 쓰면은 너무 아깝고요. 그냥 주얼로 못 가져간다 그러면은 버리는 게 지금 당장의 상황으로는 나을 것 같아. 물론 방무 테스트를 안 했을 때 기준입니다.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어, 내 생각은 그냥 딱 그 정도로 들어가기는 하네요. 방무 테스트를 안 했을 때 기준이 그 정도고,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근데 방무 테스트를 할 데가 없어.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래서 그냥 다음 솔레까지 가야 된다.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기다려야 된다. 또 혹시 알아? 그 방무 테스트를 만약에 이제 솔레가 딱 나왔어, 나와가지고 이제 방무 테스트 했는데 진짜 고점이 나올지? 또 이 스킬 같은 거가 또 팡팡팡 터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
고아노니 제가 앞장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근데 난 알 것 같네? <laughs> 근데 난 뭔가 느낌이 오는데? <laughs> 아니야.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치, 치, 치사토 뭐라도 해주겠지. 근데 치사토도 별로면 타키나는 으짜냐? 아니 얘도 얘가 별로면은 치... 그래도 나름 비슷한 결로 나온 그 캐릭터는 또 어떻게 타키나는
고아노니 여기서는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냥 이번엔 성능이 또 아닌, 아니 근데 콜라보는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해. 또 너무 성능으로 내면은 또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이 너무 힘들고, 또 성능으로 너무 안 내면은 솔직히 얘네 뽑는 이유가 없고 이래버리니까 딱 그 육억 한 진짜 한 육억에서 칠억 넘어가면은 그 딜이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고아노니 가장 아름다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고아노니 제가 앞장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
근데 딱 육억 언저리가 나오잖아.
모두 무릎 꿇으리라.
그 말은 이제 그냥 밸런스를 잘 맞췄다 정도로
よし、今日のお仕事も無事に完了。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딱 세이렌 써가지고 어떻게든 육억을 넘겼네. 야, 처절하다 처절해. 진짜 이 정도로 해줘야지 육억을 넘는구나. 마음이 찢어진다 찢어져. 오케이, 일단은 테스트 뭐 더 많이 해볼 건 없을 것 같고 간단하게 요, 요 정도까지만 해봅시다. 이제 한번 딜표 보러 갑시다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한번 치사토 성능 테스트를 해봤었는데요. 딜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치사토 처음에 그냥 저희가 항상 하는 테스트 라인이죠. 거진 한 오억 구천 정도 나온 거를 좀 볼 수 있는데 오억 구천이면 진짜 센 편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엄청 약하냐로 따지면은 또 그것도 아니야. 딱 그 이제 육억부터가 대충 육억에서 한 칠억 정도 나오면은 이제 대충 쓸 법한 라인으로 이렇게 쫙 올라가긴 하는데, 근데 또 방무가 안 터진 걸로 생각을 하면은 또 방어력이 좋은 뭐 랩처 기준으로 보면은 또 딜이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방무 테스트까지는 안 했기 때문에 조금 저평가가 당하는 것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오억 구천이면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완전 얘 못 써 이것도 아니야. 쓰려고 하면은 또 쓸, 쓸 수 있을 정도? 근데 완전 고점 캐릭터들보다는 조금 낮은 점수가 나오겠죠. 조금 더 낮은 딜량이 나오는 캐릭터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신데렐라는 한 거의 한 팔억 팔천 정도 넣었네요. 역시 신데렐라야. 멋지다니까. 자, 그래서 두 번째 덱은 한번 봐봤는데요. 아, 두 번째 덱 솔직히 난 이때 육억 넘을 줄 알았어. 그래도 나름 마행 넣고 치사토한테 버프 어 마스트 거 몰아가지고 탁 넣어주고 이러면은 그래도 비등비등하든지 육억은 넘겠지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요. 저의 아니란 생각 때문에 딜량이 오억 사천까지도 내려간 거를 좀 봤고요. 이게, 이게 아주 골 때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이, 아, 뭔가 안 쓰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쓰기도 애매한, 키우기가 좀 애매한 라인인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뭐 신데렐라 딜까지 뽑아와가지고 좀 딜 올리려고 했는데 같이 떨어져 버려가서 이거는 뭐 양쪽 다 의미가 없는 테스트였다. 아니지, 의미가 있죠. 이렇게 쓰면은 이제 데미지가 떨어진다는 거를 봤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테스트기는 하죠. 아무튼 그러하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스트인데요. 여기는 그냥 치사토 육억만 넘어보자. 우리 치사토창 한번 육억 정도는 한번 넘어보자 해서 만든 덱인데 딱 육억 넘었습니다. 육억 육백 나왔고요. 뭐 세이렌, 크라운, 나가, 신대 이렇게 넣어가지고 신대는 뭐 딜 테스트 비교용이지만 어, 한 육억 정도로 겨우겨우 턱걸이로 넘었고, 신대 같은 경우는 그냥 뻥 하고 점 딜량이 확 올라 버렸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성능을 콜라보 캐릭터인데 못 냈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잘 냈다고 하기도 그런 그 애매한 포지션을 너무 잘 잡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캐릭터가 결국에는 아니 콜라보 캐릭터 이따구로 낼 거면 왜 만들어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콜라보 캐릭터가 너무 사, 사기적으로 나오면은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너무 고성능으로도 내면은 좀 이 격차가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성능을 깎고 깎고 깎아서 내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애매하게 잘 만들었어. 콜라보라고 하면은 딱 이 정도 성능이 나오는 게 저, 제 기준에서는 맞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뭐 좋은 니케 캐릭터들에 비해서는 당연히 성능이 떨어지지만 콜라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잘 나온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성능적으로 좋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전체적인 거를 봤을 때, 이 게임, 게임의 전체적인 걸 봤을 때는 밸런스상은 좋다 정도로 알면 좋겠네요. 그러네. 어. 그리고 철갑 솔레에서는 쓰겠지만 비우코, 이제 우코가 없는 솔레에서는 솔직히 쓸 일이 절대 없는 캐릭터로 딱 나온 게 치사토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뽑아봐라를 또 말씀을 드려야겠죠. 일단 뽑으십시오. <laughs> 일단은 뽑으십시오. 근데 골티는 쓰지 마세요. 골티까지 쓸 정도는 아니야. 근데 명함 정도는 가져갈 만하다. 일단 명함 정도는 가져갈 만하다. 진짜 내가 죽어도 안 나와. 그러면 마지막 날 골티는 중간에 쓰지 마시고요. 무조건 막날에 딱 그 정도로만 쓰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알아? 뭐 중간에 뭐 단차하다가 나올지. 그래도 최대한 골티를 안 쓴다는 마인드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번 콜라보 끝나고 나면요, 한 달, 한 달 반 정도만 딱 지나도 벌써 삼 점 오 주년, 삼 점 오 주년? 맞죠? 삼 점 오 주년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쓸 재화가 또 없어. 그 전에 뭐 골티나 이런 거는 더더욱 모자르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좀 스케줄 생각하고 치사토 뽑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 영상은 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빠롱.